앞 좌측에 고가도로 진입입니다. 약 400m 앞 좌측에 고가도로 진입입니다. 잠시 후 좌측에 고가도로 진입입니다. 좌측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700m 앞 좌측에 지하차도로 진입입니다. 약 500m 앞 70km 단속 구간입니다. 좌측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400m 앞 좌측에 지하차도로 진입입니다. 좌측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좌측에 지하차도로 진입입니다. 잠시 후 70km 단속 구간입니다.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. 약 500m 앞 90km 단속 구간입니다. 약 200m 앞 90km 단속 구간입니다. 약 700m 앞 우측으로 고속도로 진입입니다. 약 400m 앞 우측으로 고속도로 진입입니다. 우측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우측으로 고속도로 진입입니다. 약 400m 앞 톨게이트입니다.
약 1km 앞 휴게소입니다. SK주유소, SK충전소가 있습니다. 약 1km 앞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 약 200m 앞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 약 1km 앞 100km 단속 구간입니다. 약 2km 앞 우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약 200m 앞 100km 단속 구간입니다. 약 1km 앞 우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약 500m 앞 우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이어서 톨게이트입니다. 잠시 후 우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이어서 톨게이트입니다. 약 400m 앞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좌측 방향입니다. 통행요금은 1,500원입니다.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. 약 400m 앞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우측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
약 500m 앞 주름 쉼터입니다. 약 1km 앞 110km 단속 구간입니다. 약 2km 앞 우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약 200m 앞 110km 단속 구간입니다. 약 1km 앞 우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약 500m 앞 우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잠시 후 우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약 700m 앞 톨게이트입니다. 통행요금은 1,300원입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